우리의 삶을 인간적인 기준으로 바라보면 그야말로 작고 보잘것없는 삶에 불과할지 모릅니다. 유한한 시간 속에서 순간적으로 왔다가 사라지는 미약한 존재일 뿐이며 세상의 거대한 흐름 앞에서 우리의 노력은 티끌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보잘것없는 존재를 향해 사랑하는 자라고 직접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됩니다. 하나님의 시선 안에서 우리, 곧 당신과 나는 이 세상에서 남아있는 수명보다 훨씬 더 크고 영원한 존재로 평가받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가치는 이 땅에서 누리는 물질이나 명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 선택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마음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나를 통하여 반드시 영원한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이 땅에서는 그 열매를 우리의 육안으로 분명히 볼 수 없을지라도 그 열매가 반드시 사실로 존재함을 우리는 확고한 믿음으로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삶을 통해 당신의 위대한 계획을 이루어 가시며 우리의 보잘것없음을 그분의 무한한 사랑과 은혜로 덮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 자신을 평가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자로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이미 가장 큰 존재이며 영원에 걸쳐 귀한 열매를 맺을 언약의 백성인 것입니다.